우선 파밍 흔적은 안 보이네요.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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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따이, 따이병.
어?
우선 춘향이부터 줄게.
안 맞겠다.
춘향이 구상이 몇 개라고?
응, 안 맞아.
나 없어, 하나도 없어.
오케이. 그럼 두 개랑 이거 두 개.
과직. 나도 진통제 좀.
Come here.
아, 진통제, 아, 애드.
Red밖에 없어요, 쟤다.
아!
여기 DP 있다.
왜 이렇게 부들거리지?
탄만.
나 SR parts 조금만.
아까 다 뿌렸었는데.
탄창이랑 보정기.
여기 DP 있다.
잠깐.
준영아, 넌 치료템 필요 없어? 치료템?
치료템?
나 지금 305.
여기 미니 있다.
준영아, 뭐 필요하다고?
나 그 SR 그 탄창이랑 보정기.
일단 소염기라도 껴.
어, 그래?
준영이 드링크 하나랑 구상 하나 주면 되겠다, 넌.
어, thank you.
자, 뒤에 있어, 구상.
먹었어.
아, 멀다, 멀다. 아, 멀지 않구나, 미안.
가까워.
응.
심리적 멀다. 너 자기장 표시가 멀잖아.
그니까. <laughs> 미니맵에서 걔 멀게 보여가지고.
강남? 강남? 아, 컨테이너? 컨테이너?
컨테이너 오케이.
다 탔어요?
이건 내 거임.
컨테이너 괜찮을 듯? 어, 죄송.
2차 내 타임.
<laughs> 이 새끼 왜 내 차 타냐? <laughs>
고추. 버기 한 대 버려?
뭐야, 야, 야, 갖고 와.
어,
어.
아, 네 대였어? 어.
저 앞에 UAZ인데. 다리 앞에.
살아있는 거 아니지?
아, 사람 없는 거.
원래,
응.
젠되는 거.
여기 버기도 한 대 더 있네.
어.
아, 4버기?
아니, 제가 UH 쪽으로 가는데.
오케이.
자, 평소 역할대로 제가 어그로 한번 쓱 훑고 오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요집 설 거지?
아니, 컨테이너 갈 건데?
아, 컨테이너 갈 거야? 오케이.
근데 우리 컨테이너 싸움 약하잖아.
그러니까 가는 거야.
오케이. <laughs>
쓰게. 콰직?
컨테이너 내부입니다. 저기 보이지 않습니다.
너 설마 차 타고 창고 들어간 거 아니지?
아니야.
Airdrop 소리 나는데? Airdrop 어디 있냐?
비켜!
아, 개멀다.
삼갑바!
개멀다. Airdrop. 125방향인데 한번 가볼래, airdrop?
나 파밍이 살짝 좀 덜 돼서.
아, 오케이, 오케이.
음.
헤헤, 파밍해.
나도 일뚝이야.
아까 이뚝. 이뚝 삼가방, 삼뚝, 삼갑바.
좋아.
여기 SR 보정기 있다. 야, 저 준영아.
어,
영빈아, 준영아.
주워 줘.
주웠어. 아, 이거 못 나가네.
Thank you.
협. 왜 이렇게 별게 없어 보이냐? 갑바를.
안 털린 것 같지, 여기?
그리고 배율 필요해.
여기 털린 거 같아.
삼각바가 있었는데.
근데 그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
나 SR 대탄 먹어.
근데 이쪽에 너무 별게 없는데.
그러네. 털린 것 같기도 하고.
좀 대충 털은 거지.
근데 싸움 흔적이 그렇다가 지금 너무
그냥 무난하게 한 팀 내려가고 무난하게 파밍하고 갔나봐.
무난충이네.
어휴, 무난.
모낭충이라고?
루난.
어.
아, 루난.
부스스 있다. 그 공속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
7탄이다.
역시 공속이 짱이지.
아, 7탄 아니네.
그러게. 여기 리볼버 있는 7탄 먹은 사람 아무도 없으면 파밍 된 것 같아.
여기 일렉 가방밖에 없어, 컨테이너 위에.
이력 가방도 있어.
치크 패드 필요하냐?
아니?
대탄 필요하냐? 그냥 대탄. AR.
아니, 아니. 아니, 난 데킥이야.
데킥 필요하냐? <laughs>
진화한다.
AR 데킥 필요하신 분 없어요? 버립니다.
저요, 저요, 저요.
네네.
아니, 여기 진통제가 있잖아.
데킥 선착순?
야,
진원이네.
Thank you. 어, 뭐야?
패드, 화이크.
뭔가 다른 게 들어왔어. <laughs> 치크 패드 버려야지.
<laughs> 성광.
아, 치크 패드 쓰나? 준영이?
아니야, 이때. 있어서 넣어준 거야.
아니야, 나 있는 게 아니라 미니 있어서 없어. 없어도 돼.
필요가 없대.
응, 필요가 없어.
필요가 없는 거구나. 버린다, 그럼?
버려?
응. 이거 오면 보정기 줄게, 준영아.
감, 감, 감.
자꾸 씨발 이름 헷갈려. <laughs>
춘영이, 준영이, 영빈이, 0000 하잖아.
오케이.
알아온 세월이 몇인데 헷갈리는 거야?
아라운 세월은 이쪽도 만만치 않아서. <laughs> 서로 만만치 않아, 아라운 세월은.
시벌.
어, 야, 부스스 있다.
내가 아까 얘기했어.
아이, 그래?
쓸까?
맘대로. <laughs>
치크 패드가 아까. <laughs>
퀵드.
저기 S방향 쪽 집 두 개 다 털려 있네.
여긴 다 턴 거 같아, 이 주변은.
원 슬슬 나오니까 보고 갑시다.
260 방향은?
좀 이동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당연할걸, 거의. 근데 조금밖에 안 갈 것 같기도 하고.
이뚝이다.
과연?
260 방향
별로 안 가도 된다.
마을 쪽에
걸어가도 될 것 같은데?
없어.
아, 차가 있는데 굳이. 노카, 노카, 빵카, 빵카, 똥카, 똥카.
똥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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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카.
똥.
여기 근데 바닥에 왜 수선 버려져 있냐? 허허 벌판에.
뭐가 뭐야?
우뚝, 우뚝 세운 거지.
아, 수손.
아, 그거 내버렸어.
아저씨.
갖고 갔어.
야, 누가 여기 차 이쁘게 주차해놨네, UAZ.
저요?
내 거.
<laughs>
그 내 거일 듯.
아, 너 거냐?
어, 서로 내 거라는데? 뭐죠? <laughs>
내 건 아닌가 보다.
컨테이너 안에 넣어놨어, 나.
아, 맞아, 맞아.
그래, 내가 아까 물어봤는데 아니라며.
어? 뭐가?
띠용.
차 컨테이너에 넣어놨, 아, 컨테이너.
어.
죄송.
창고 no no.
어, 창고 말고.
옙.
아저씨.
아, 조씨.
보정기 주셈.
내 건 창고에 있어서, 아, 맞다. 차 타고 내 쪽으로 와.
저 새끼도 차 뭐, 아, 아니.
왔네.
개머리판 여기.
웬 개머리판? 필요 없는데.
필요 없어? 버려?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AK, 야, 5탄 많은 사람.
비켜.
노?
나 40, 170.
지금 7탄 써서 있어서.
아, 나도 그냥 AK로 바뀌어야겠다.
님들 아직도 준비가 안 됐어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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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너흰 아직 준비가 안 됐다.
노란 핑?
일리다님이 말씀하신다.
노란 핑?
말리다님이 일리하신다.
대답이나 해, 노란 핑이냐고. <laughs>
몰라. 어, 노란핑 우선.
아, 오케이.
내가 찍었구나, 노란핑.
거의 묘기. 노란 핑 간다.
응?
내 차 어딘지 까먹음.
아무도 따라오지 않는데 기분 탓이냐?
응? 너 어디 있는데?
노란 핑 가는 중.
아니, 준영이. 준영이 저기 있네.
내 차 어딘지 까먹음.
아, 저 멍청이 새끼 차 위치 알려주고.
아, 진짜 병신 같다. 야, 충영아, 너 따라와. 어, 따라오고 있네.
제 철골 보이죠, 아저씨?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철골이요? 네.
네, 그쪽에 있어요.
헤, 개머네.
이라, 개, 씨, 저기 있네.
Oh no.
여기 있어요.
야, 여기 사람!
와, 내가 저기까지 있었구나.
사람 있어?
어.
내가 칠까?
산 위에?
어.
아, 여기 있구나. Thank you.
치면 돼?
아니, 내가 죽였어.
잉.
뭐야.
깜짝 놀랐네. 여기서 나와.
아, no kill이야.
아저씨가 왜 여기서 나와?
너무 노잼이잖아. No kill 노잼. 노잼 no life.
혼자야.
총소리.
치료 좀 하고 가야겠다.
치료가 부탁하네.
아, 저기 다. 차 뒤에 차, 뒤에 차.
어, 나?
아니, 하나 더, 하나 올라가, 올라가.
어.
두 대, 두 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버기랑 다시야.
아,
소리 난다, 소리 난다.
멈췄어, 멈췄어.
도와줄게, 도와줄게.
하나 기절.
여기 있구나. 두 명이네.
하나 기절.
하나 아니야? 나머지?
땄어, 하나 땄고.
하나 기절.
다 기절인데, 그럼? 오, 오.
아야, 더 있어, 더 있어.
킬.
오케이, 살리기부터. TT 왜 아직 저기 있어?
와, 삼뚝이다.
아, 내가 차 흘러가갖고 무서웠어.
아, <laughs> 흘러간다.
차 소리 하나 더.
우리야,
나.
오케이, 오케이.
우리야, 우리야. 아군입니다.
제발 맵 좀 봐주세요. <laughs>
사격 중지. 님도 맵 좀 보고 그렇게 뛰어드세요. <laughs> 존나 위험하네. 야, 으킨 남아요. 아니, 내가 먹었어요. 안 남아요. 오, 5탄총 쓴다, 얘. 내가 써야지.
나 왜 이렇게 못 먹나 했더니 붕대가 20개였구나.
어휴, 붕대충.
붕대 10개 버리고.
군대요?
네?
아, 아닙니다.
아, 죄송. 아, 그리고 진통제가 6개구나. 애드도 6개네. 개 많잖아.
여기 존나 많아, 치료템. 아, 간만에 좀 사람답게 쌌네. 너무 기분 좋다.
<laughs>